자, 드디어 집 리모델링이 다 끝났습니다. 한 달 반 동안, 이 한, 삼복더위에 한 달 반 동안 개고생해가지고 집 리모델링이 끝이 났어요. 끝이 나가지고 이제 좀, 아, 한 달 반 동안 아주 그냥 뺑이 쳤습니다. 아주 그냥. 아, 이게 집은 리모델링 하는 것보다 새로 짓는 게 나아. 와, 이 리모델링은 있는 틀에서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일이. 일이 너무 힘들어요. 아, 한 달 반 동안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무튼 다 끝났어요. 다 끝났고, 자, 이제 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소홀했죠. 집 리모델링 하는 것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바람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좀 소홀했는데, 이제 또 앞으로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찾아서 재미를 좀 드려야 되는데, 아, 제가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 뭘 할까 고민이 많아요. 이 촌동네에서 별로 제, 촌동네에서는 별로 재밌는 게 없는데 이 촌에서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그 얘기도 중요한데 지금 심각하죠? 지금 심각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환장합니다. 환장해 지금. 지금 닭 키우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소, 돼지, 닭 크게 소, 돼지, 닭이죠. 지금 초비상입니다. 초비상. 왜 비상이냐? 하... 러시아 푸틴 아저씨 때문에. 푸틴 아저씨 때문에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다가 곡물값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죠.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작년에 네 번 올랐고요. 올해 벌써 세 번 올랐고 추석 전에 또 엄청 올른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미치는 겁니다. 그러면 작년하고 올해하고 벌써 한 일곱 번, 여덟 번이 올랐는데 통계상 따져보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 지금 그 곡물값이. 곡물값이 뛰니까 이 사료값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 그리고 추석 전에 또 키로당 이백 원이 또 오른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러면은 기존에 들어오는 금액에 육십만 원이 플러스 되는 거예요. 한 번 들어올 때마다 육십만 원. 그러면은 사십 퍼센트가 또 뛰, 또 뛰는 거예요. 그럼 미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심각합니다, 지금. 일반 소비자분들은 이게 체감할 수 없지만 소, 돼지 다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아마 지금 체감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닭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도 닭을 내놓, 내놓는다고 전화가 지금 자주 옵니다. 닭을 못 키우겠다고, 사료값 때문에. 그리고 이게 일반 산란계가 아니잖아요. 청계잖아요. 알을 안 낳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하, 미치는 거예요.
자, 일반 산란계는 산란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청계는 일 년 평균 산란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안 돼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지금 사료값이 작년부터 계속 올, 계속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래서 지금 닭 키우시는 분들이 지금 닭을 막 내놓고 있어요. 심각합니다, 지금. 미쳐요, 미쳐. 뭐 계란값을, 근데 이게 또 일반 산란계 같은 경우는 계란값을 좀 올, 좀 올, 많이 올랐다고는 하는데, 이 청란은 또 가격을 또 올리기도 참 애매해요. 올리기도 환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환장하는 거예요. 아, 이게 올리면 한 판에 막 천 원, 이천 원 올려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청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산란율이 저조하기 때문에 천 원, 이천 원 올려갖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청계 같은 경우에는 그 산란율이 너무 저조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와, 그거를 그렇다고 또 안 올릴 수도 없고, 지금 그래서 지금 무지한 무지하게 지금 고민이 있습니다. 이게 심각합니다, 지금. 심각해요. 지금 제 주위에서도 지금 청계를 키우신 분들이 꽤 되는데 지금은 벌써 한 세, 세네 집이 내놨어요. 닭 다 팔아버리고 안 하겠다고. 안 맞는 거죠. 이게 사료값 그렇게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가 버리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뭐 그분들은 또 광고료까지 내잖아요. 광고료가 뭐 판매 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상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빼고 광고료 빼고 사료값 빼고 나오면 농장 운영 자체가 지금 매우 힘든 겁니다. 근데 저는, 저는, 그는, 저는 이제 그나마 사료를 좀 만들어 먹어, 만들어 먹이고 광고료가 안 나가니까 조금 덜하긴 한데, 와, 이대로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 닭을 키울 수가 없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심각, 심각, 진짜 심각합니다, 지금. 심각한 위기예요, 지금 농장들이. 소, 소도 말할 거 없고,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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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돼지도 뭐 사료값 올라가니까 뭐, 아, 농장들이 많이 나와요, 요즘. 그래서 농장, 농장들도 많이 내놓고 계시고, 아, 좀 심각합니다, 지금. 이 푸틴 아저씨, 이거를 내가 러시아로 가서 내가 그 사람, 하, 내가 내 나라도 가서 한 그냥 하고 와야지, 지금. 아우, 하, 견뎌야 되는데, 이 견, 언제까지 이렇게 견딜 수 있을지 참 난감합니다. 난감해요. 앞으로 닭을 키우시려는 분들은 심각한 고민을 한 끝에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니, 소, 돼지, 닭 모두, 모두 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가축 축산업이 지금 위태롭, 위태롭습니다. 무지하게 위태로운 그 시기입니다. 저는 소비자분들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 축산업계가 무지하게 힘들구나라는 걸 알아주셔야 돼요. 하지만 또 개겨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살아남아야 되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살아남아야 되니까 음, 해야죠. 방법은 없다. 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 속 터져 죽겠네 아주 그냥. 그건 그렇고, 자, 날씨도 더운데 영남이네 러브하우스를 리모델링한 러브하우스를 제가 한번 잠깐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영남이네 러브하우스입니다. 짠, 짠, 짠. 음, 이제 들어가는 현관이고요. 현관으로 들어가면 저기 있죠. 거실하고 주방, 거실하고 주방 딱 이렇게 해놨어요. 천장도 높게, 층고를 좀 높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 여기로 샥 들어가면, 예, 여기는 이제 안방이죠. 안방, 안방도 싹 이렇게 해놓고, 화장실도, 화장실이 옛날 집이라 조금 낮아요, 천장이. 거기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리모델링을 한 거라서. 자, 이렇게 하고, 뭐, 쫙 나가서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이제 애들 방. 네. 네. 작은 놈, 큰 놈. 이쪽은 이제 애들 화장실, 샤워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죠. 들어가는 입구고. 자, 요 벽은 이제 예전에 이제 어머님이 살던 집이라 요 벽을 그냥 그대로 놔둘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네. 옛날에 그 집터라는 거를 한 부분을 그냥 놔두려고 그냥 놔두고 있어요, 현재까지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마당. 아, 마당 제가 신경을 제일 많이 썼죠. 마당. 저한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마당. 한 세 평? 한 세 평 되려나? 네. 싹 돌리고, 자갈, 흙자갈 깔고, 디딤돌 깔고, 아주 딱 만들어놨죠. 삼겹살 구워 먹기 좋게. 뭐 대충 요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이제 흰색 페인트로 칠해가지고 빔 프로젝터로다가 이제 영화 보는 공간 딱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려고 남겨놨어요. 지금 다 끝나고 이제 페인트 칠만 하면 되는, 다 끝나고 한 달 반 걸렸는데, 아, 이 뜨거운 날씨 하다 보니까 일 하시는 우리 형님도 힘들어 하시고, 아유, 집은 쪼만한데 알, 알찹니다. 집은 쪼만한데 알차요. 음, 그래서 내 식구 살만하게 딱 좋습니다. 마당도 있고. 마당이 채, 제가 마당에 신경 제일 많이 썼어요. 이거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끝! 영남이네 러브하우스 소개 끝. 뭐 똑같죠? 비슷하죠?